이쪽으로 좀 갈게요, 제가. 제가 오늘 좀 크네요. 이렇게 크지? 작은 게 좋습니다. <laughs> 아기자기한 게 좋습니다, 제가. 자, 학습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? 학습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뭐라고 생각하시는지 잘 모르겠어요. 학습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거. 제가 말을 하기 전에 한번 이렇게 말씀들을 해보시죠. 꼭 채팅 안 하셔도 됩니다. 그냥 혼자서 학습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건 뭘까라는 생각을 해볼 수 있어요. 그래서 <clears throat> 그 학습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이런 게 있어요. 학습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것은 제 생각에는 <clears throat> 명확한 동기부여가 제일 중요합니다. 명확한 동기부여가 제일 중요한 거기 때문에 그 명확한 동기부여를 해주시는 것이 <clears throat> 가장 필요한데, 그 동기부여를 해주는 것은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수 있지만, 입결을 파악을 하고 그 입결에 도달하기 위해서 필요한 학습의 양을 도출하고 그걸 실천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. 그러니까 학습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것이 동기, 그러니까 왜 해야 되는가 라는 부분인 거죠. 그래서 그런 것들이 생기고 그 다음에 의지도 필요하고 집중력도 필요하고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이 있을 수 있는 거예요. 그래서 가장 좋은 것은, 가장 중요한 것은, 사실 좋다기보다는 가장 중요한 거는 입결을 파악을 한 다음에 그 입결과 나의 간극 사이를 어떻게 메울 것인가 라는 부분을 세우는 것이 제일 중요한 대목이라고 볼 수 있다. 그 부분을 생각을 좀 해둘 필요가 있는 거죠. 그래야만 궁극적으로 어떤 것들을 좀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그런 내용이다라는 거, 이제 그걸 생각을 해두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래서 그 부분에서 좀 나타나는 특성들에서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건, 그럼 입시 결과는 어디서 보느냐, 입결은 어디서 보느냐라는 부분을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. 그 입결을 어디서 봐와야 되느냐. 그러면 입결을 볼 수 있는 가장 대표적인 곳은 여기죠. 어디가에 가시면 제일 많이 받으실 수 있고, 그 다음에 각 대학 입학처에서도 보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경우에 따라서는 이제 저희 밴드나 아니면 교육평가연구소 블로그, 저희는 이제 교평 블로그라고 하는데, 교평 블로그에서 파일이나 이런 것들을 다운 받아서 보시는 그런 부분이 있을 수 있어요. 그래서 그렇게 해서 보시면 되는데, 지금 현재까지 나와 있는 입결은 이제 2024학년도 기준으로만 나와 있죠. 그리고 이거는 지원을 목적으로 하는 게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이거는 목표나 동기로서 활용하는 거기 때문에 지원을 중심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목표나 동기로서 활용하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엄밀할 필요는 없어요, 사실은. 그래서 이게 뭐 예를 들어서 내신 등급이 나오는데 그 내신 등급이 국수영탐 기준이냐, 뭐 국수영 사과 기준이냐, 아니면 전교과 기준이냐, 그 부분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전체적인 틀에서 봤을 때 요 정도, 지금 현재는 요 정도인데 목표라는 어떤 대학이 있다고 쳤을 때 여기서 뭐 평균 등급을 몇 등급을 더 올려야 된다든지 뭐 이런 것들을 생각하는 도구가 된다는 거예요. 그래서 그 부분에서 이 입결을 파악하는 거를 학습 동기로 활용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대목이라는 걸 생각을 해 두실 필요가 있습니다. 되셨죠? 그러니까 여기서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거는, 이 첫 번째 시트에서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되는 건 입결을 어떤 관점에서 바라볼 거냐라고 했을 때 입결의 가장 중요한 초점은 그것이 학습 동기로 활용될 수 있어야 된다. 그러려면 학습 동기로 활용될 수 있으려면은 잘 생각해 보시면 목표가 여기에요. 근데 현재가 여기란 말이죠. 그럼 이거는 학습 동기로서 역할을 하나요? 못 하나요? 우리 잠깐 대답해 보시죠. 예, 예. 지난주에 잘 못했나 봐. 오늘 이렇게 폭발적인 반응이 별로 없네. <laughs> 자, 우리 아이 현재가 여기에요. 근데 목표가 여기에요. 그럼 이게 동기로서 작용을 하게 돼요? 못하게 돼요? 못하잖아요. 그러니까 이 목표를 버리는 것이 아니라, 요 중간중간에 목표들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. 그러니까 중간중간에 목표들을 세워서 예를 들어서 그 중간중간에 목표들을 토대로 여기까지 가보자, 여기까지 가보자, 요런 형태가 돼야 된다는 거죠. 이게 뭐 내신 등급으로 따지면 이거를 지금 3학년 올라가시는 분들은 이 내신 등급의 이 격차 자체를 한꺼번에 이렇게 따라잡기가 되게 어렵잖아요. 그리고 중간에 뭔가를 놓는다는 건 되게 어렵고. 하지만 그게 수능의 어떤 문제다. 그럼 수능의 어떤 문제다라고 생각을 하면 이게 두 문제를 더 맞췄을 때 또는 또 거기서 두 문제를 더 맞춰서 네 문제를 더 맞췄을 때 이게 어떤 식으로 변화하는지를 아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2등급을 받는 게 목표인데 지금 4등급이다. 그러면 2등급과 4등급 사이의 그 격차 안에서 3등급이 먼저 목표가 돼야 되는 거예요. 그 3등급이 목표가 돼야지 그 친구가 2등급까지 갈 수 있지. 그냥 2등급을 향해서 간다고 무조건 갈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. 그러니까 눈앞에 손 닿는 곳에 목표가 있어야 됩니다. 아이들한테. 손 닿는 곳에 목표가 없으면 아이들이 움직이기가 굉장히 어렵다.
그걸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 아이들이 입을 닫고 점점 더 입을 닫고 점점 더 성적에 대해서 얘기를 안 하는 거는 그 자기가 어디까지 도달해야 된다는 것은 분명한데 그 도달하는 것까지 가는 데 있어서의 중간 단계가 존재하지 않기 때문이에요. 굉장히 많은 어른들이 중간 단계를 생략하고 마지막에 그 목표에 대해서만 얘기를 하는 거죠. 목표에 대해서만 얘기를 하기 때문에 이 중간중간의 단계들을 밟아주는 것. 그래서 어른들이 해줘야 되는 가장 중요한 일은 그 중간중간의 목표들을 갖는 것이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이다라는 거. 이제 그 부분을 생각을 잘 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그거를 잘 염두에 두시고 생각을 하실 필요가 있다. 학습 동기를 목표로 삼는데, 학습 동기, 그러니까 학습에 있어서 목표를 설정함으로써 동기를 삼는데, 그 동기를 삼는 중요한 것이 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 바로 거기에 있다. 중간 단계의 목표를 어떻게 세울 것이냐. 그리고 그것을 우리가 어떤 식으로 만들어 줄 거냐라는 부분이 중요한 초점이다라는 거. 이제 그걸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. 레빈님께서 이제 다음으로 넘어갈 수 있게 해 주셨습니다. 그래서 그 이벤을 해주셔가지고 넘겨주셨어요.